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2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 항상 긍정하고 희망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욥기 16장 18절로부터 17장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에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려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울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욥은 죽음과 같은 상황에서 자기 편은 아무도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죠. 자신의 삶은 조롱받을 그런 삶이 아니었음을 주님께 증인과 중보자가 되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럼 증인이 되어 나를 변호해 주소서 살펴볼까요? 욥은 기운이 쇠하여 무덤에 내려갈 때가 다가옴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날이 이르기 전에 자기를 조롱하는 친구들 대신에 진정 자신을 변호해 줄 이를 찾고 있죠. 하나님께 증인이 되셔서 자신의 억울함을 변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욥을 과녁 삼아 공격하셨기에 욥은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모욕을 받고 몸은 쇠약해졌고 이제 자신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하소연하죠. 하지만 욥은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비록 하나님이 욥의 공격자가 되셨지만 욥은 자신을 변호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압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게 살아가는 삶에 대해 증인이 되셔서 변호해 주시기를 간청하죠. 세상과 마귀는 우리에 대해 정죄의 화살을 끊임없이 날릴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했듯이 말이죠. 하지만 그것에 주눅이 들거나 낙심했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죽기를 바라시고 사람들에게 활을 쏘도록 명하셨을까요? 정확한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귀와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도록 하나님이 용인하신 까닭은 우리를 죽이려는 의도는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결코 아닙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욥이 자기의 죽음이 가까이 왔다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실제로 죽고 싶다는 말일까요? 아니죠. 오히려 살려달라는 탄원이 아닐까요? 모든 날은 다 지나가고 내일은 삶의 조각이 산산이 부서진 죽음으로 다가오더라도 절망하지 마십시다. 그래도 우리가 쳐다보아야 할 분이 계시죠. 침묵한 채 계시지만 그분은 분명한 까닭을 가지시고 공격을 명하셨고 그 까닭으로 그분은 언젠가 무덤의 문을 열고 우리의 절망을 거두실 것입니다. 역설입니다. 그러므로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말하지 말고 시체 속의 구더기에게 너는 내 형제라 말하지 마십시다.
희망은 바로 그분, 우리의 공격자이셨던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그 까닭을 이루기 위해 오기 때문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죽고 싶다 탄식하는 말은 사실 살고 싶은 저희의 탄원입니다. 왜 저희를 과녁 삼아 세상 사람들로 활을 쏘게 하셨습니까? 오늘도 사방에서 날아오는 화살들로 심장에 피가 터지고 콩팥에선 물이 흐르고 온몸은 피범벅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종을 변호해 주소서. 주님, 스올로 내려가는 죄를 붙들어 주시고 화살을 날린 그 까닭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